백이 동 삼, 사 라인, 오, 육 라인. 아, 저기 멀리 보이는 데가 키즈 스테이션, 예, 유치원차, 어린이집 차량들이 어, 아, 저기서 정차하면 엄마들이 애기들을 실을 어, 태우고 내릴 수 있는 어, 이 정문 쪽에 키즈 스테이션이 보이고요. 아, 정면 지금 보이는 데가 백이 동입니다. 아, 그리고 중앙정원 소나무들이 아주 우람하게 아, 많이 심겨져 있네요. 자, 백이 동을 끼고 백삼 동과 백이 동 사이 길로 나가면 바로 정문 게이트 되겠습니다.